와우! 황금 구독 카드! 아,
리아드린, 그 상대는 스랄.
스랄.
둠해머를 위하여.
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.
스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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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네. 또 뚜까 맞는 거 아니야? 일단 코드는 좀 짚고 갈게요. 자, 가자. 지는 검 좋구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따따따따. 자, 7장. 오, 영웅력 뭔가 나와.
생선 좀 가져오셨다.
오, 구린 거, 구린 거, 구린 거, 구린 거. 아씨,
법규를 준수하십시오.
전장으로.
대단하다 진짜. 아니, 말도 안 돼. 아, 뭐 하는 짓이야. 미치셨어요?
불타라.
정의의 심판을 받아라. 아, 참. 어, 야정. 네. 깨면 되니까. 제발, 야정 중에 하나. 아!
불타라.
야, 코도야. 왜 그러니, 코도야. 야, 진짜, 야, 인간적으로 요거 하나는 좀 잡아주 죽겠네. 어, 마이토? 이거는 광기 신송할게요. 잡아야 돼요.
불장난 좋아하냐? 뭐가 있지? 근데 상대가 <laughs> 지금 토골 토골 어? 아무튼 뭐 완전 컨트롤 그 컨트롤 아니란 말이야. 공개 버프. 아, 근데 이거 주면은 어쩔 수 없다. 이건 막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기운이 있으니까 모아야죠. 슬슬 모읍시다. 요거 하나밖에 안 모였어 아직. 하사관, 멧돼지, 추교, 뭐 등등등. 어휴, 뭐 하는 거야 이것도. 원쉐인. 와우. 아,
이걸로 할까?
파바바.
이걸로 할까?
빛의 신령을 바치고
썬더블러드 후프가 아직 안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썬더블러드 용맹전사인가? 이름이 까먹었다. 그게 아직 안 나와서.
중요한 순간에 날 불러.
그렇지. 이제 쓰게요. 그렇지, 다 써. 그렇지. 어이씨, 뭐 데미지 왜 저래? 데미지 보소? 평등 신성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아, 이거 원턴킬 덱인데 때려도 될까?
불타.
한 대 정도 때려도 되겠지.
이거 정말 화끈하군요.
어이, 불꽃곡예사. 아! <laughs> 참나. 명치 좋아하시네.
중요한 순간에 날 불러.
저도 나왔네요. 썬더블러드. 와우. 어디 보자. 일단만.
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. 불타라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유나만 쓸까 생각했는데 그냥 요렇게 합시다. 멧돼지 하나 나오면은 엄청 초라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생선 좀 가져오셨나요?
와, 진짜 잘 뽑는다 이 사람. 주술사의 자격이 되어 있어요. 진짜 잘하긴 한다. 엄청 잘 뽑네. 하, 어디 보자.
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.
불타라.
느껴지는구나.
멧돼지가 딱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. 데모. 와, 와, 와. 오, 오, 쏘는 거 봐. 와우. 와우, 사술.
트로브가 최고다.
오. 이예. 기가 막힌데? 좋았어. 감사합니다.
불타라.
어림도 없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거 정 안되면 개구리 공격력 올려가지고 죽일 수도 있어. 1로 올리고 3 만들고 6 만들어서 개구리로 킬. 아, 안되나? 6. 잠깐만. 4. 아직 안되나? 하나 더 나오면 되겠다. 개구리로 차라리 멋있게 개구리 킬이라도 하게 필용 하나 더 주세요. 겸손.
잠깐만. 캐각인가? 봐야 될 것 같아. 하사관 5 10. 안되네.
법규를 준수하십시오.
불타라.
어림도 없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, 근데 진짜 너무 멋이 없어서 할 게 없어요. 아, 알도르 맞다. 내 거 안돼. 그러네. 적이지. 무슨 소리 한 거야, 그죠? 겸손으로 해야겠다. 겸손으로. 아, 얘 회복시켜줄까? 회복을 시켜주고 원턴킬을 할까? 이거 되나? 나 이거 한 번도 상대한테 쓴 적이 없는데. 아, 이거 돼요? 나 그거 궁금하네 갑자기. 나 이거 한 번도 상대한테 써본 적이 없거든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갑자기 궁금해졌어.
어림도 없다.
마지막 경고입니다.
창조주여.
써진다고? <laughs> 해볼까? 한번 기다려봐.
빛이 나를 보호하시네.
일단 난 추경추경 하사관 멧돼지 다 되거든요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마지막 경고입니다.
방금 킬각이긴 했는데 일단 조금만 기다려보자. 이거 힐해주고 원턴킬 갈 수 있어. 추경 멧돼지 하사관까지만 되네요. 힘축은 안돼.
빛이 나를 보호하시네.
1코 그 뭐지, 타우리슨 써갖고 나왔다. 아, 근데 멧돼지가 없네. 아, 개구리 왜 죽였어? 개구리라도 죽여야 되는데. 아, 너무 너무 인성인가? 그냥 끝내죠. 예, 너무 너무 쓰레기 같다, 그죠? 아, 그건 좀 그래. 좀 그래? 이렇게 끝냅시다. 자, 알도르 원턴킬! 좋았어. 원턴킬 맞죠? 32대. 아, 개구리로 죽였어야 되는데.